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말씀이 육신이 되어, 이게 새 언약이란 말이에요. 법이 몸과 연합이 되어 이 땅에 내려왔어요. 그리고는 당신이 택한 백성을 그 몸과 법이 하나가 된 예수 안으로 끌어당겨 연합시켜서 구원해낸 거예요. 그렇게 몸과 법이 하나가 된 예수가 율법을 어기면서 안식일에 이삭 따먹어도 선이 되는 거예요. 예수님이 하신 일은 다 선입니다. 왜? 몸과 법이 일체가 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근데 그 안에서 구원받았다니까요. 예수 안에서, 그리스도 안에서. 그게 복음이란 말입니다. 아무튼 그러한 새 언약이 주어졌다는 건 옛 언약의 파기를 의미하는 거예요. 옛 언약이 뭐예요? 하나님의 율법 지켜라, 안 지키면 죽는다. 그런데 그 옛 언약의 대상자였던 이스라엘이 그 옛 언약 앞에서 완전히 실패한 자로 드러나 버리잖아요. 옛 언약이 이스라엘의 무력함과 불가능함에 의해 파기가 된 거예요. 그 자리에서 새 언약이 주어지는 거예요. 즉 율법을 지키라라는 옛 언약은 새 언약이 이미 준비되어 있다라는 사전 광고에 불과한 거란 말입니다.